주시기 바랍니다.
예. 엠비의 독도 방문이 아베 정권의 탄생을 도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장관님 혹시 누군지 알고 계십니까?
어, 잘 모르겠습니다.
외교부에서 어, 동, 동북아 국장을 했던 어, 조세영 전 국장의 발언이 프레시안의 제목으로 뽑혀서 나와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제목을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그런 표현을 했는지는 제가, 제가 알기로는 꼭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표현했습니다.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네.
예. 자, 일본에 대해서 어, 대한민국 정부의 외교정책이 잘못했을 경우는 얼마나 후폭풍이 큰가를 본인이 절감했을 겁니다. 그리고 한일 군사정보협정 실무 책임자로서 아마 징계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집단적 자위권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시월 사일 외교부 당국자가 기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측면은 수용하고 우려하는 측면은 가지 않도록 미국을 통해 입장을 반영시킬 것이다. 자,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적절합니까?
어, 뭐, 어떤 일면을 저 강조한 부분입니다.
장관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측면을 수용하고 마치 양비론, 양시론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니까 자꾸 지금 집단적 자위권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고 있다, 외교부가 이렇게 발언을 하는 겁니다. 이런 발언 매우 적절하지 않죠. 어떠한 경우라도 일본의 재무장을 막겠다. 그리고 일본의 평화헌법이 지켜지도록 노력하겠다. 다각도로 미국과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외교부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반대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제가 그동안에 이제 말씀드린 취지에서 보듯이 이 문제에 대한 저희 정부와 국민들의 그 생각을 어, 충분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장관님. 오늘 충분히 말씀하셨는데요.
네.
분명하고도 명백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일본의 집단적 자, 자위권에 대해서 어떤 입장입니까? 한 줄로 좀 말해본, 정리한다면 어떤 겁니까?
한반도에 미치는 그런 그 영향에 대해서는 아, 분명하게 저희 사전 동의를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이 분명하고요.
사전 동의가 지금 현재 반대를 뜻하는 겁니까?
사전 동의라는 건 저희한테 결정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있는데 지금 찬성입니까?
네.
반대입니까? 아니면 우물쭈물입니까?
사전 동의라는 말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해석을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반대한다는 뜻입니까?
사전 동의는 문자가 사전 동의입니다.
그 말을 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어, 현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모든 것이 함축이 되어 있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외교관은 외교적 수사에 능해야 되는데 이런 것은 외교적 수사로 애매모호하게 얘기하면 안 되죠. 분명하게 얘기해야죠.
일본의 재무장을 용납하지 않겠다. 군, 신군국주의 부활을 저지시키겠다. 이런 부분은요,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애국심의 발로 한 발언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그 부분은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아까 제가 그 유사한 발언을 말씀드렸습니다.
유사한 발언밖에 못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자, 존 맥케인, 따, 다른 얘기 하겠습니다. 존 맥케인 상원 의원이 센카쿠 열도는 일본 영토다 라고 다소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누구 편을 가시적으로 들지 않는 미국에서 존 맥케인 상원 의원이 이렇게 말한 것은 미국의 로비 활동이 대단했더군요. 그것은 반대로 대한민국의 위안부라든가 위안부 문제라든가 독도 문제에 대해서 그 반대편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고, 미국 워싱턴에서 일본의 입장을 홍보하는 세미나도 많이 열려서 우리가 그런 면에서는 많이 밀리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많은 부분에서 위안부 문제 이런 부분에서 지금 브레이크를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외교부의 정책과 예산을 보니까 홍보 컨설팅 비용으로 미국의 회사에 외주를 줬더군요. 근데 문제는 그 회사가 한국의 독도 문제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단체에게 하청을 주고 독도에 대해서 어떻게 홍보하면 되겠니? 라고 다시 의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 다리 건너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애국적인 한인단체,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은 좀 개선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그런 부분 충분히 저희가 감안할 수 있습니다.
예. 국제교류재단 이사장 잠깐 나와주세요. 제가 계속 지적합니다만 민간 외교단체가 아닌 단체에 계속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간 외교단체 지원 사업에 대해서 평가가, 시간 좀 더 주십시오. 평가가, 평가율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런 부분 시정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뭐 더 설명 안 해도 알아듣겠죠? 예, 들어가십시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 나와주세요. 여기는 도대체 누이 좋고 매부 좋고예요. 자, 재외동포재단 개인별 성과평가 기준이 있어요. 자, A와 B는 육십 퍼센트로 해라 라고 본인들이 자체적으로 정해놓고 팔십육 점 육, 구십팔, 팔십, 구십육 점 삼, 팔십, 구십칠 점 구, 팔십, 구십이 점 오 이렇게 해서 아, 우리 참 잘했다. 그리고 성과급으로 한 삼억을 나눠가졌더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네, 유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요. 재외동포재단 업무 추진비 보니까요. 사전 계획하에서 해야 되는데 사후에 쓰고 결제한 것이 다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추가 질의 없습니다, 대신에. 네.
내용은 업무 협의고요. 장소는 식당이에요. 대부분의 업무 추진비가. 꼭 식당에서 업무 협의를 해야 됩니까? 그리고 사후에 결제를 합니다. 이게 삼십 퍼센트 이렇게 잡혔어요.
네, 저희 재외동포재단은 이제 해외 동포들이 가끔씩 뭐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분들, 이 년에 한 번씩 오는 분들 오고 그래서 어, 저희가 뭐 가끔씩 식사도 모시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좀 방만하게 쓰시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말씀 지적사항 유념해서 저희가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게 잘못됐죠? 인정하시죠?
네, 말씀하신 거 유념해서 앞으로 이제 집행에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자, 오전에 외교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외교부의 안 좋은 사례들 백 회를 제가 쭉 공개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시간 관계상 제가 다 말하지 못한 부분도 많고, 어, 그리고, 어, 더 아프게 꼬집어야 될 사항도 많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은 저희가 서면으로 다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감사원 지적에 대한 대응도 그렇고 자체 감찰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제 식구 감싸기가 너무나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윤병세 장관 취임 이전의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일어난 일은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도 좀 일벌백계하고 반드시 바로잡고 나간다면 어, 또 하나 그것이 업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어렵지만 좀 하시겠습니까?
예, 그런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호하게 <laughs> 그런 각오로 하고 있다는 말로.
지금, 지금 사실 이제 신정부 들어와가지고, 어, 몇 가지 그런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네, 예,
그때마다 제가 거의 다음날 즉각 감사관을 파견해가지고, 어, 시정 조치를 취하거나 또 필요한 조치를 다 취해가지고, 어, 앞으로도 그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명예 영사 제도 있잖아요.
네네.
한국 외국인, 외국인 한국인 다 문제가 있는 거 이거.
네, 알겠습니다.
예, 정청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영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